어? 80불규칙을 다시 보는 이유. 수동태 공부하고 있잖아. 수동태 모양이 뭘로 생겼어? 왜 이래? 허허. 1번. 진행 모양 뭐야? 진행. 연필 들어. 제일 첫 번째 페이지 나랑 똑같은 거 찾아. 위에 써. 진행 모양이 뭐였어요? be, ing. 2번. 수동 모양이 어떤 거였다? be, pp. 3번. 완료는 어떤 모양이었다? have, pp. 이런 모양으로 쓰기로 우리가 정했잖아. 이것과 같이 알아야 될 거 또 어떤 내용이 있어요? 12시제. 12시제까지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12시제 모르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다시 또 설명할 거예요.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불규칙이라는 걸 보게 되는데 그러면 규칙은 뭐냐 생각해 봐야 되겠지. 규칙. 규칙은 뭐냐면은 ed를 붙이는 거야. 자, 지금 여기는 우리가 과거와 과거 완료 만드는데 과거형 만들 때 규칙은 어떤 동사에다 원래 뭐 붙여? ed 붙이는 거야. 됐죠? 근데 이렇게 되지 않는 아이들을 우리가 불규칙이라는 말로 지금 공부하게 되는 거야. 형태가 어떤 형태에 있다? 제일 쉬운 거는 원형이 A면 AAA 형태가 있고 또 ABB 형태가 있고 ABC 형태가 있고 ABA 형태가 있고 등등등의 형태가 있어요. 이게 뭔 말이지? 하다 보면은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바뀌는 거 있는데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외우는 거는 그냥 기초야. 80개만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140개, 210개 자꾸 널, 널, 널려? 아니, 늘려야 돼. <laughs> 늘려야 돼요, 양을. 자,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외웁니다. 뭐부터 하겠어? 읽을 수 있어야 되죠. 읽을 수 있고 툭 치면 툭 나와야 돼. 잠깐만요. 잘 생각해 볼게. 이게 안 돼. 영어는. 그냥 모르면 모르는 거야. 툭 치면 툭 나와야 돼. 구구단어 똑같이. 간다. 읽어봐라. Go, went, gone. 시작.
Go, went, gone.
Come, came, come.
Come, came, come.
Eat, ate, eaten.
Eat, ate, eaten.
Say, said, said.
Say, said, said.
자, 이거 발음할 때 said 하지 않습니다. said 아니에요. 이건 그냥 said라고 발음해야 돼요. 갑니다. 5번 speak, spoke, spoken. 시작. Speak, spoke, spoken. Tell, told, told.
Buy, bought, bought.
Buy, bought,
자, bought 할 때 bought 나오는데 밑에 거랑 구별해야 될 거 있습니다. 자, 이 buy하고 bring이 어디 나올 텐데 bring이 몇 번에 나오더라? 여기 있네. Bring. 얘랑 뒤에 얘는 똑같아. ought, ought. 근데 bring은 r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r로 써야 돼. R 써야 돼. 31번 표시해 놓으세요. 눈으로만 보지 말고 표시해 놓으세요. 31번이었어요. 자, 그리고 다시 buy로 갈게요. 자, buy 왔습니다. Buy, bought, bought 할 때 우리가 이 또 buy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될 사실 뭐예요? 사형식을 삼형식 바꿀 때 to 쓸래, for 쓸래, of 쓸래. 얘 뭐로 시작해? B 두 개, C 두 개, D, G, F, M의 첫 번째 나온 그 B잖아. 같이 떠올라야 돼? 혹시 떠올랐어? 쌤이 말하기 전에? 이제 좀 떠올려보자. 자, 그 다음에 8번, 9번은 모양이 같아. 어떻게 됐어? A, U, G, H, T, A, U, G, H, T. 얘는 O고 얘는 A야. 그래서 발음도 바뀌고 모양 다르다는 거 표시해 둬야 됩니다. 갈게요. Teach, taught, taught. 시작.
Teach, taught, taught.
Catch, caught, caught.
Catch, caught, caught.
Write, wrote, written.
Write, wrote, written.
제발 이거 written이라고 발음하지 말아주세요. Written 몇 번이나 얘기하는데 이거 꼭 틀리더라. Written. 왜 안 써? 천재야. 왜 안 써? 이렇게 게을러 또. 빨리 써.
네.
자, 그 다음에 합니다. Run, ran, run. 시작.
Run, ran, run.
Drive, drove, driven. Drive, drove, driven, driven. 자, 읽으면서 그냥 바로 쓸게요. Ride, rode, ridden.
Ride, rode,
빨리 빨리 동시에 rise, rose, risen.
Rise, rose, risen.
See, saw, seen.
See, saw, seen.
이 saw 봤잖아. 언제 봤어? 톱질하다. 그때도 봤잖아. Hear, heard, heard. 뭐라고?
Hear, heard, heard.
이거 heard 발음해야 된다. 자꾸 heard 간다. Feel, felt, felt.
Feel, felt, felt.
Sell, sold, sold.
Sell, sold, sold.
Sell이랑 같이 바뀌는 거 모양 똑같은 거 tell 있지요. Tell, told, told 같이 바뀌어요. 19번 읽습니다. Drink, drank, drunken. 시작. Drink, drank, drunken. Drunken인데 drunken에 이거 en 빼도 drunk 해도 괜찮아요. Pay 조심하세요. Pay, paid, paid.
Pay, pay, pay.
얘는 paid라고 발음해. 아까 said하고는 달라요. 근데 뒤에 모양이 똑같지요. 그래서 같이 기록해 놓기. 그 다음에 쉬운 거 나왔다. Hit, hit, hit.
Hit, hit, hit.
Cut, cut, cut.
Cut, cut, cut.
Set, set, set.
Set, set, set.
똑같이 하려 그러면 여기 56번에 put, put, put도 여기 들어가야 된대. 맞지요? 확인했지요? 갑니다. Fly 할게요. Fly, flew, flown. 시작.
Fly, Flown.
Flown이라고 발음합니다. Flown. 자, 괜찮아? Fly, flew, flown까지 했어요. Draw부터 할 차례예요. 준비됐어요? 자, draw, drew, drawn이라고 읽어. Drawn, drawn. 발음하면서 바로 쓴다. 시작. Draw, drew, drawn. 내가 또 제일 열심히 한다. 시작.
Draw, drew, drawn.
Read, read, read.
Read, read, read.
Win, won, won.
Win, won, won.
Spend, spent, spent.
Spend, spent, spent.
자, 이거 의미하다 mean이잖아. 그 다음 이거는 뭐라고 읽을 것 같아?
Meant.
Mean, meant, meant. 뭐라고? Mean, meant, meant. Give, gave, given.
Give, gave, given.
Bring, brought, brought.
Bring, brought, brought.
자, 32번에서 33번, 34번 잘 설명 들으시고 별표 하나 달아놓으시고 맨날 시험 문제 나오고 우리는 맨날 틀리고 맨날 헷갈리고 갑니다. Lie, lied 나왔는데 이거 보세요. 첫 번째 원형은 lie, lie 두 개 다 똑같아. 근데 하나는 거짓말이 되고 하나는 그냥 스스로 눕다가 됩니다. 어떻게 구별할까? 자, lie, lied, lied 할 때 선생님 어떤 힌트를 줬어? 거짓말도 규칙적으로 해야 된다. 그래야 먹히지. 거짓말을 규칙, 여보세요? 박광현님. 볼펜 뚜껑은 어떤 아저씨가 개발했어. 우린 딴 걸로 돈 벌어야 돼. 그럼 뭔데? 뚜껑 아니면 뭔데? 손잡이? 손잡이까지 관심 보이나 이제? <laughs> 그것도 개발했어. 우린 딴 걸로 돈 벌자. 알겠지? 자, 거짓말도 규칙적으로 이게 먹히는 거야. 오늘 이 거짓말 했다가 내일 또 다른 거짓말 했다. 이러면은 저는 맨날 거짓말만 한다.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거짓말인지 모르게 거짓말 해야 되는데. 어쨌거나 그렇게 외우라고 거짓말 하라는 게 아니고. 됐죠? 그래서 lie, lied, lied 할 때 이건 거짓말은 그냥 ed, ed 붙여야 되는데 이거 하나 더 있으니까 d만 붙여있는 모양이야. 됐겠죠? 자, 그 다음에 lie, lay, lain 마지막에 이거 lain이라고 발음하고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맨날 시험 문제 물어본단 말이야. 됐죠? 그러면 이건 어떻게 얘기해 줬어? lay는 선생님 이렇게 얘기해 줬어. 강호동 아저씨가 이수근 아저씨를, 너희들은 잘 모르겠지만 1박 2일이란 걸 찍었거든. 옛날에 게임을 많이 했어. 그때 씨름장에서 뭐 이수근 아저씨를 눕혔어. 그럼 이수근 아저씨가 뭐라고 말하면서 눕혀지노? 누구누구를 눕히다. 강호동 아저씨가 이수근 아저씨를 씨름장에 눕힌다. 어떻게 눕혀? 이수근 아저씨가 뭐라 말해? 와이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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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수근 아저씨가 와이카노 와이카노 가면서 쓰러지는 거야. 알겠어? 그게 뭐라고? 강호동 아저씨가 이수근 아저씨를 눕히다. 됐죠? 썼어 안 썼어?
썼어요.
와이카노 썼나? 우리 경상도만 알아들을 낀데.
네.
썼지?
예.
자, 그래서 헷갈릴 때 어떻게 해야 돼? LIE는 스스로 눕는 거야. 침대에 눕다. 짱구가 피곤해서 침대, 짱구는 침대 아니구나. 짱구는 이불 쓰는구나. <laughs> 눕다. 이거는 누구누구를 눕히다야. 그래서 얘는 자동사이고 얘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맨날 시험 문제 나온다고. 와이카노 와이카노 와이카노. 됐지? 자, 그거 구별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LAY는 아까 PAY하고 모양이 똑같잖아. 그래서 lie, lay, lain, lay, laid, laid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야. 발음도 헷갈리고 어렵고 시험 문제도 잘 나오고. 갑니다. 바로 읽을게. Find, found, found. 시작. Find, found, found. Build, built, built.
Build, built, built.
Fall, fell, fallen.
Fall, fell, fallen.
Make, made, made.
Make, made, made.
Have, had, had.
Have, had, had.
Break, broke, broken.
Break, broke, broken.
자, 깨진 창문 하려 그러면 영어로 어떻게 해야 되겠어? Broken window 이렇게 되는 거야. 뭐라고? Broken window. 또 그리고 아주 중요한 얘기 한 가지 해야 돼요. 지금 여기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이거를 우리가 과거 완료에 나오는 PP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들의 역할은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그리고 이 아이를 부르는 다른 말은 과거 분사입니다. 과거 분사. 현재 분사는 뭐다? Ing 붙이는 거다. 얘는 뭐다? 과거 분사이다. 역할은 뭘로 한다? 형용사이다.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 뭐였지? 왜 태어났니? 명사 수식하러. 얘 명사 수식하는 아이야. 됐죠? 갑니다. Lose 합니다. 이거 lose. Lose, lost, lost. 시작.
Lose, lost, lost.
New, know, knew.
New, know, knew.
New, know, new, know, knew, known. 다시 시작.
Know, knew,
Know, knew, known. 진짜 발음을 이상했다. Sit, sat, sat.
Sit, sat, sat.
Take, took, taken.
Take, took, taken.
Get, got, gotten.
Get, got, gotten.
Do, did, done.
Do, did, done.
Done 모양 잘 보세요. Sleep, slept, slept.
Sleep, slept, slept.
Become, became, become.
Become, became, become.
Sing, sang, sung.
Sing, sang, sung.
자, 됐죠? 그럼 따지자면 한번 볼래? 이거 어떤 모양인지. Lose, lost, lost 같은 경우는 이거는 쓰지 마. 그냥 봐. A, B, B 모양이잖아. 그렇죠? 얘는 A, B, C 모양이죠. 얘는 어때? 얘도 A, B, C 완전 다른 거. 얘도 바뀌는 거. 얘도 바뀌는 거. 얘도 A, B, C 다른 거. 얘는
43번은 A, B, B잖아요.
아, A, B, B네. 그래, 맞아. 그리고 또 얘도 A, B, B. 얘는 어때? A, B, A 모양 이렇게 바뀌는 거잖아. 예를 들면. 됐죠? 그래서 그런 형태가 있다 이렇게 말한 거. 그것까지 뭐 해야 되나? 그럴 필요는 없고 우리는 툭 건들면 become 건들면 become, became, become 바로 나오는 거. 그게 필요해요. 제가 잘 생각해 볼게요. 절대 잘 생각이 안 나. 모르면 모르는 거야 그냥. 됐죠? 갑니다. Become 읽을 차례야. Become, became, become. 시작.
Become, became, Sing, sang, song.
Sing, sang, sung. Swim, swam, swum.
Swim, swam, swum.
안 읽으면 혼자 이렇게 해준다 했어. 녹화도 시켜줄 거야. Hide, hid, hidden.
Hide, hid, hidden.
Forget, forgot, forgotten.
Forget, forgot, forgotten.
자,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 30, 53번 어떻게 읽어야 돼? Choose, chose, chosen. 다시 뭐? Choose, chose, chosen. 오케이. 이 choose도 B 두 개, C 두 개, DGFM 그 C 두 개 나온 두 번째 거야. Cook, choose. 맞죠? Think, thought, thought. 읽어봅시다. 시작.
Think, thought, thought.
번데기 발음 생각하고 leave, left, left.
Leave, left, left.
Put, put, put.
Put, put, put.
Send, sent, sent.
Send, sent, sent.
Ring, rang, rung.
Ring, rang, rung.
Hang, hung, hung.
Hang, hung, hung.
Begin, began, begun.
Begin, began, begun.
Where, were, weren't. 시작. Where, were, weren't. 발음 좀 어렵죠? Bear, bore, born. Bear, bore, born. 그래서 나는 태어났다. 영어로 어떻게 만들어야 돼? 나는 태어나짐을 당했다. 수동태로 쓰잖아, 맨날. 뭐야? I was born 이렇게 쓰잖아. 그거 완전한 수동태로. 나는 태어나졌다. 됐어요? Hold, held, held. 다시.
Hold, held, held.
Keep, kept, kept.
Keep, kept, kept.
Stand, stood, stood.
Stand, stood, stood.
Under 붙이면 되는 거야. 이해하다. 됐죠? Spill, spilt, spilt.
Spill, spilled, spilled.
자, throw, threw, thrown. 시작. Throw, threw, thrown. Blow, blew, blown. 시작.
Blow, blew, blown.
Bite, bit, bitten.
Bite, bit, bitten.
Cost, cost, cost.
Cost, cost, cost.
Feed, fed, fed.
Feed, fed, fed.
Fight, fought, fought.
Fight, fought, fought.
자, grow, grew, grown. 시작. Grow, grew, grown. Let, let, let.
Let, let, let.
줘봤냐? Let은 무슨 동사입니까? 오, let, have, make의 사역동사 맞아요. 고마워요. Shake, shook, shaken. 시작. Shake, shook, shaken. Forgive, forgave, forgiven. Forgive, forgave, for. 이거 give, gave, given하고 모양 똑같잖아. 여기 30번에 봐봐. 앞에 for 붙인 거하고 똑같죠? 이거 용서하다 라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shut, shut, shut. Sink, sank, sunk.
Strike, struck, struck. Strike, struck, struck. 발음도 괜찮아야 되고 스펠링도 괜찮아야 되고 이거는 그냥 쿡 찌르면 쿡 나와야 된다 그랬어. 그래서 선생님이 거기 80불규칙 넣어놨는데 너들 뭐 해야 돼?
예,
다 완성시키고 speaking은 집에서 하고 80불규칙 다 했으면 캡처해서 올려야 되고 그 다음에 고기 쓰기 다 완성하고 다 완성했는 사람은 시험 치고 5개 이상 안 틀려야지 집에 갑니다. 알겠죠?
네, 지금 칠게요.